해마다 봄이 되면 제주 곳곳이 온통 분홍빛으로 물듭니다. 그중에서도 아라동에 있는 이 제주대학교 벚꽃길은 환상적인 풍경과 아름다운 자연을 선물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 벚꽃길을 따라서 아름다운 자연과 삶의 이야기가 있는 제주시 아라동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한라산 자락에 자리한 제주시 아라동은 남쪽의 한라산 정상부에서 길게 뻗어 북쪽으로 펼쳐진 지역으로 17,000여 세대, 4만여 명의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교육, 행정, 문화, 의료 인프라를 두루 갖춘 아라동은 5개 동이 각각의 고유한 특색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자연, 소중한 전통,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아라동의 마을들을 소개합니다. 제주시 아라 1동은 한라산을 횡단하여 서귀포를 오가는 516도로 관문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다마을, 대원마을, 산천단마을, 구산마을 등 4개의 자연마을이 옹기종기 모여 정겨운 풍경을 이룹니다. 천연기념물 곰솔이 우뚝 서 있는 산천단에는 조선 성종 때부터 한라산 신제를 지내온 제단이 지금도 제주의 전통을 잇고 있습니다. 아라 2동은 서로는 아라 1동, 동으로는 영평동과 맞닿은 감귤과 딸기 등을 재배하는 마을입니다. 금천마을, 월두마을, 간드랑마을 등 세 개의 자연마을이 어우러져 정겨운 마을의 정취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맑은 샘물이 솟던 이곳, 금천이라 불리던 하천가에는 제주도 기념물 제33호 무환자나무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영평동, 동쪽으로는 용강동과 맞닿은 월평동은 제주의 전형적인 중산간 마을입니다. 예로부터 다라쿠시라 불리던 이곳은 지대가 높지만 경사가 완만하고 대지가 평탄해 살기 좋은 마을로 알려져 있습니다. 뱅디왓이라 불리는 지역은 과거 월평의 곡창지대였지만 지금은 과수원으로 변해 또 다른 풍요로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아라이동, 동쪽으로는 월평동과 접한 연평동은 제주의료원, 제주 양지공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중산간 지역임에도 기후가 온화하고 땅이 기름져 농사가 잘 되고 옛날엔 가시나물과 알무드네라 불리던 정겨운 이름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기암절벽이 절경을 이루며 영주 십경의 하나로 신선들이 내려와 머물렀다는 방성문이 자리한 오등동. 1783년 제주 읍지에 기록된 오등생리에서 오드싱으로 불리던 이곳은 후에 한자 표기로 오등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조선 순조 23년 한응호 목사가 남학당을 세워 주민들을 교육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주 제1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아라동. 이곳은 제주의 미래를 이끌어갈 다양한 기관과 인프라가 자리한 곳입니다. 먼저 아라동 주민센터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중요한 거점입니다. 편리하고 효율적인 행정 서비스로 주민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첨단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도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제주대학교 병원과 요양병원 적정성 평가 1등급 의료기관인 제주의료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15개의 단과대학과 9개의 대학원을 갖춘 국가 거점 국립대학인 제주대학교를 비롯해 제주폴리텍대학에서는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한 미래산업인재 우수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제주경제의 미래를 밝히는 혁신적인 공간인 첨단과학기술단지에는 유수의 기업들이 자리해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제주의 교육, 연구, 기술 혁신의 중심지 아라동. 미래를 향한 밝은 비전을 품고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깊은 숲길을 따라 바람이 머물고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곳, 제주시 아라동에 있는 산천단 곰솔숲입니다. 수백 년을 이겨낸 이 굵고 꼿꼿한 나무가 바로 천연 기념물로 지정된 곰솔나무입니다. 솔향기 가득한 공기가 마음까지 맑게 정화시켜주는데요. 예로부터 제주 사람들은 한라산 백록담에 올라가 하늘에 제사를 지내곤 했는데요. 산길이 험해서 날씨가 나쁠 때에는 이곳 산천단에다 제단을 만들어 제사를 지내곤 했습니다. 그 명맥이 오늘까지 이어져서 제주 도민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한라산 신제가 바로 이곳 제주시 아라동 산천단에서 매년 거행되고 있습니다.
한때 일제에 의해 명맥이 끊겼던 한라산 신제. 일제강점기 강제 폐지에도 불구하고 마을 사람들이 전통을 지켜냈습니다. 지금은 아라동과 도민이 함께 지켜가는 소중한 국가의례로 계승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라산 신제단은 제주도 기념물 제66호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습니다. 제례와 함께 펼쳐지는 한라산 신놀이 전통 공연은 도민과 관람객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 제주의 전통을 몸소 느끼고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됩니다. 제주 아라동에는 마을 사람들의 손길로 만들어진 둘레길과 역사문화 탐방로, 그리고 사삼길까지 소중한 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라동 역사문화 탐방로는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특별한 길입니다. 총 6.3km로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4.3 사건의 흔적과 제주 불교 문화의 숨결, 그리고 깊은 진지동굴까지 제주의 오래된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칼다리 폭포 근처에는 한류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의 촬영지로 유명한 장소도 만나게 됩니다. 그럼 다양한 특색을 지닌 세 개의 탐방로 코스를 만나볼까요? 1코스는 관음사에서 시작해 신령바위, 노루물, 칼다리 폭포, 고사리 평원을 지나 삼이악 샘까지 이어지는 깊고 고요한 길입니다. 2코스는 산천에서 소산오름, 편백나무 쉼터까지 한라산의 너른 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코스는 가볍게 산책하듯 일상 속 휴식 같은 길로 누구나 부담 없이 자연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계절마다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한 아라동 역사문화 탐방로에서 삶의 여유와 힐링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천천히 걸으며 한라산이 품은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주시 아라동 역사문화탐방로까지 만나봤는데요. 도심 속 역사와 문화, 자연이 살아 숨쉬는 제주시 아라동에서 여러분들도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제주 도심 속 아름다운 풍경과 따뜻한 이야기가 있는 곳. 이곳은 제주시 아라동입니다.